할렐루야. 우리 귀한 저녁 기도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찬양 드리면서 귀한 기도의 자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이백팔십팔 장 함께 찬양합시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힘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 예수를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육 장 한 장 더, 찬송가 사백육 장 우리 힘차게 박수하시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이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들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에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 고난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보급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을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하나님, 이 거룩한 이 저녁 기도의 시간을 우리로 하여금 기억하게 하시고 이 시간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각자의 처소에서 이 귀한 제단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마음 다하여 믿음 다하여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는 기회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겠사오니 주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각자마다 가정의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자녀 손들을 축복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사오며 아버지 건강 가운데에 치유하심과 회복하심이 있기를 소원하여 드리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하나 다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 가운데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함으로 믿음을 갖고 부르짖어 기도하며 나아가겠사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 하나님이여 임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응답의 역사와 더불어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임재하여 주시어서 놀랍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귀한 믿음의 자리, 응답의 자리가 이 기도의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겠사오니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믿음 가운데 마음 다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로 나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높이 든 손을 붙잡아 주옵시고 우리의 부르짖는 그 음성 가운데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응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귀한 시간 가운데 임재하신 성령님의 기름 부음의 은혜를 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름 부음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에 놀라운 은혜 주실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은혜만을 바라보며 믿음 가운데 부르짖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귀한 믿음의 말씀의 시간 속에서도 성령 하나님이 큰 은혜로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우리 귀한 이 유튜브 상으로 들어오신 분들 소개하면서 시작할게요. 김경임 권사님 샬롬, 김경숙 전도사님 샬롬, 강길자 권사님 감사해요. 김경민 사모 샬롬, 성상현 장로님 샬롬, 양은혜 집사님 샬롬, 김성자 장로님 할렐루야, 한영옥 권사님 샬롬, 김덕희 권사님 샬롬, 강순남 권사님 샬롬, 이렇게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이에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의 말씀인데 우리 두 번 연이어서 읽도록 할게요. 일 절 말씀 두 번 연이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 우리가 믿음을 담고 있는 이 기독교는요, 중요하게 생각하는 믿음의 모습이 어떤 거냐 하면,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은혜된 것에 대한 체험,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이끌어주시는 인도하심에 대한 경험이 우리의 삶의 걸음 속에서 멈추지 않고 계속되어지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는. 어, 다른 종교들은 뭐 글, 책, 뭐 사상, 이념 이런 걸로 계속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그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의 종교고요, 체험의 종교고 경험의 종교예요. 우리는요, 실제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체험, 실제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경험이 우리와 늘 멈추지 아니하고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리해 오셨고, 그리고 지금도 그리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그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체험과 경험은요, 계속되어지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의 그 모든 것들이 순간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모습으로 아낌없이 채워주고 계시고, 또 나는 안 될 것 같지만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말씀으로 은혜로 이루어주고 계심을 우리가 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체험하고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글로써 우리는 믿음이 세워져 가는 게 아닙니다. 성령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의 체험, 경험 때문에 우리는 승리하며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에서 그 내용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우리가 뭔가 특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다고요? 아니에요. 우리가 뭐 특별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체험한다고요? 아니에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세상이 보지 못하는 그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말씀을 체험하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직접적인 은혜를 체험하게 해주고 계시다라는 말씀이 바로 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자, 그 내용을, 그 생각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한번 들어가 봅시다. 다윗이 지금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아주 자세하게 그리고 구체적으로 고백하고 있는데 그 고백할 수 있는 근거가 뭐냐? 다른 게 아니에요. 다윗이 목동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으로 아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윗이 목동의 시절부터 다윗에게 강하게 역사하시고 다윗이 기도하는 것마다 놀랍도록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다윗이 경험했어요. 체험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다윗이 온전한 감사와 찬양으로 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을 기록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지금 우리가 방금 두 번 연이어서 읽었던 일 절의 말씀이 단순히 그냥 다윗이 미사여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아니에요. 다윗이 목동의 시절 경험하고 체험했던 내용의 고백 감사가 바로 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이 경험한 거예요. 다윗이 직접 체험한 겁니다. 하나님은 목자라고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게 일 절 말씀에는 나오지 않고 있지만 하나님을 목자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은요, 자동적으로 그 다음 이어지는 게 뭐냐 하면 다윗 자신은 양이다. 이거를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이 뭐였다고요? 목동이었어요. 목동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다른 건 모르지만 목축업, 특히 양을 이끌고 다니면서 그 기르는 그 모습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정확하게 경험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가 비유되는지 목자와 양으로서 확실하게 다윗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비유로 고백한 하나님은 목자시고 우리는 양이라는 비유가 시편 이십삼 편 말씀에만 나오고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목자이시고 우리가 양이라고 하는 이 비유가 얼마나 정확한 비유였냐 하면 성경 속에 무려 세 군데나 하나님은 목자시고 우리 인간은 양이다라는 비유가 나오고 있어요. 먼저는 이사야 사십 장 십일 절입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여기에도 지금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목자래요. 우리는 양이래요. 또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요. 이방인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아멘. 여기서도 하나님이 목자, 우리는 양이다라고 비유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 절에도 그 내용이 나옵니다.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 여기도 나오잖아요. 그럼 여러분, 왜, 왜 이렇게 하나님을 목자로 그리고 우리를 양으로 비유하면서 그 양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에 대해서 그렇게 감사하고 찬양하는 내용을 극대화하고 있는 걸까? 그걸 알려면 양의 특성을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은 목자시고 우리는 양이라고 이야기했는지 그 양의 특성을 잘 알아야 되는데 세 가지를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아마 저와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공감할 것 같아요. 먼저 양은요, 방향 감각이 없대요. 양 자체가. 이 길이 맞는지 저 길이 맞는지 양은 몰라요. 어디로 가야 자기가 마셔야 될 물이 있는지, 어디로 가야 자기가 어물어물어물 씹을 풀이 있는지 양은 몰라요. 방향 감각이 없대요. 그래서 한번 왔었던 그 길도 못 찾는데요. 양은 몰라요. 그래서 양 지들끼리만 이렇게 모여 있잖아요. 난리 납니다. 난리 나요. 양은요, 올바른 방향을 전혀 잡지를 못하고 방황하는 존재가 양이에요. 그래서 양에게는 올바른 물이 있는 곳, 꼴이 있는 곳으로 방향을 잡아줄 목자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양에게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는요, 절대 우리가 올바른 믿음의 방향, 신앙의 방향, 은혜의 방향, 우리는요, 절대 우리 스스로는 잡지 못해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 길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결정을 내려버려요. 그게 사람이에요. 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멸망의 걸음을 걷고 있는 거고 절망의 늪으로 점점 빠져들고 있는 방향 감각이 전혀 없는 우리의 모습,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시지 않았다면 지금 우리는 여기에 이렇게 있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이 올바르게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 인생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이 있는데 그 길이 맞냐 틀리느냐 양된 우리는요, 그거 고민할 필요 없다니까요. 방향 감각도 없는 우리인데 그거 고민할 필요가 뭐 있어요. 목자가 이끌어 주시는 그 길로 우리는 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목자가 누구라고요? 하나님, 여호와. 묵묵히 순종하며 그 하나님의 이끄시는 인도의 길을 따라갈 때 우리는요, 방향 감각 없는 무지한 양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정확하고 올바른 길에 우리가 들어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양의 특성을 또 하나 볼까요? 양은요, 무력한 존재예요. 무력해요.
동물들은 보면은요, 어때요? 각자마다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무기나 혹은 방법들을 동물들 다 가지고 있어요. 아, 맹수들은 뭐 공격할 강력한 이빨이나 뭐 뿔 이런 거 가지고 있잖아요. 발톱도 날카롭게 가지고 있어요. 그 이빨이나 이 저 발톱이 없으면 그런 보호색이라도 가지고 있잖아요. 동물들. 보호색으로 자기를 보호해요. 그런데 여러분, 양은요, 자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사나운 짐승이 막 덤벼들어요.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게 양이에요. 양. 그래서 아무 보호책이 없는 무력한 존재인 양은요, 목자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어려움을 당할 때 그 목자가 자기를 지켜줘야 되거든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를 넘어뜨리고 무너지게 하려는 사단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방법, 여러분 뭐 있으세요? 뭐가 있으세요? 없어요. 사단 마귀의 공격 이겨낼 수 있는 방법 우리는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우리가, 부족한 우리가 어떻게 사단 마귀의 계략과 유혹의 공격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어요? 전혀 이겨낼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 맡기고 우리의 영적인 운명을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겁니다.
아멘.
목자 되신 하나님 살려주시옵소서.
아멘.
목자 되신 하나님 저를 보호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매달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양의 특성은 어떠냐? 양은요, 지저분한 더러움에 쉽게 더럽혀져요. 쉽게. 양의 털이 보통 무슨 색이에요? 흰색이잖아요. 양의 털이 흰색이니까 아이고 양은 참 깨끗할 것 같아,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털이 흰색이라 양은요 쉽게 더러워져요. 그런데 더러워지기도 쉽게 더러워지지만 이 스스로 자기 하얀 털의 더러움을 제거할 수 있는 능력도 양에게는 전혀 없어요. 더러워지면 쉽게 더러워지고 더러워지면 더러워진 대로 그냥 사는 게 양이에요. 양을 치는 목자가 신경 쓰면서 목자의 손길을 통해서만 양은요 깨끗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오래된 털을 깎아내고 또 더러운 곳에 가지 못하도록 목자가 이끌고, 그래서 양은 목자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영적으로 늘 깔끔하세요? 아니면 영적으로 더러워졌을 때 스스로 그 더러워진 영적인 상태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어떤 뭐 방법 있으세요? 능력이 있으세요? 없어요. 우리는 없어요. 우리도 양이에요. 무력해요. 아무 능력 없습니다. 더러움에 쉽게 어, 들어가요. 어. 양이랑 우리는요 똑같습니다. 전혀 영적으로 깔끔하지 않아요. 그리고 스스로 내가 깨끗하게 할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는요 전혀 없어요. 사단의 죄된 유혹, 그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죄로 씻어 깨끗하게 해주시는 목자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 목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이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만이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영성에 유일한 목자가 되시면서 진정한 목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 양은요 진정한 목자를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오해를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얘기하는 목자가 지금 우리로 봤을 때 교회의 목사님이다? 아니에요. 우리의 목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목자이시다라는 걸 믿는 게 우리에겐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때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경험하고 체험했잖아요. 누구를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요 인도함을 받고 있다니까요. 우리가 보호함을 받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말씀에 나오잖아요. 어떻다고요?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내가 잘나서 부족함이 없다? 아닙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부족함이 없다? 아니에요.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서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 우리의 부족함이 없이 채워지고 은혜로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목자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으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얼마나 감사해요. 진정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으니 여러분 얼마나 든든합니까? 얼마나 든든해요. 부족함이 없대요. 그럼 된 거 아니에요? 된 거 아닙니까? 부족함이 없다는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나오는 내용처럼 우리의 진정한 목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서 부족하고 연약한 양된 우리가 그 하나님을 통해 부족함 없는 풍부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 함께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할 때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의 말씀, 한 절의 말씀이지만 이 속에 얼마나 많은 은혜가 담겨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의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양된 우리가 목자 되신 하나님만 의지하며 달려가겠습니다. 그 믿음으로 간절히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